또다시 6월이다. 시간은 무심한 듯 흘렀지만 그날이 오면 사람들의 마음을 또 한 번 흔든다. 고 이덕환 야고보 신부가 하느님 품에 안긴 지 1년. 이웃과 공동체에 깊은 울림을 남기고 떠난 고 이덕환 신부님. 그가 남긴 삶의 향기와 영성은 오늘도 사람들 마음 안에 한 송이 그리움으로 피어난다.
벌써 1년이 되네. 행복한 삶이 영혼 속에서 지속되기를 바라네. 그리고 아직 살아있는 이 나를 위해서도 하느님께 많이 좀 기도해 주기 바라네. 평안히 잘 지내게나. 그리고 나중에 또 볼 날이 오겠지. 그때 보도록 하자고 기도할게.
그동안 보여주었던 모든 모범 내가 마음에 담고 있고 힘 닿는 데까지 그 힘까지 합해서 나도 이렇게 더욱더 정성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한다.
한순간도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았고 어떤 순간에도 사랑을 잃지 않았던 이덕환 신부님. 병마와 싸우면서도 삶의 향기를 거부하지 않았던 신부님의 의연함은 우리들 기억 속에 영원을 아로새기기에 충분했다.
어렸을 때는 이제 운동을 잘했으니까 운동을 같이 다녔어.
운동하시는
배구 우리 집안 식구 배구를 잘했어요. 배구시합도 같이 셋이 나가고. 원래 어릴 때부터 그냥 저는 시켜먹고 걔는 또 그냥 고지고대로 착하니까 뭐 풀배만 그냥 지게다 지고 가려면 다 혼자 지고 와.
착하니까.
<laughs> 깨가 없으니까.
이 오빠가 이제 깨를 내느냐고. 너 이제 큰 오빠가 이제 활량을 줄 거 아니야. 너 지게로 뭘 해와라 그러면 이 오빠가 그 동생한테 자기 몫까지 시켜서 해오라면 묵묵히 하는 거야. 형이 왜 나 이게 더 시키냐고 안 했어. 그렇게 착했어요, 굉장히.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느꼈던 것은 학교에서도 자상함 그런 게 다 있었지만 더 <laughs> 자상하셨다. 마치 아버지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배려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고 무엇보다도 믿어주신 거, 이렇게 어떤 일 이렇게 맡기셨을 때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마치 뒤에서 산처럼 바위처럼 이렇게 뒤에 딱 이렇게 계셔주시면서 이렇게 보좌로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셨던 그런 모습이 많이 기억이 납니다.
이덕환 신부님은 이렇게 상당히 한마디로 우직한 그런 모습이었었고, 본인의 신념이 아주 강했던 그런 것으로 기억이 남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그 동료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다고 느껴지는 일들을 전혀 피하지 않고 용감하게 나서서 열심히 했던, 그래서 아마 우리 반 공동체의 중심적인 그런 역할을 끊임없이 하면서 함께 사제가 됐던 그런 모습으로 남아있어서 저뿐이 아니라 또 주위 많은 친구들이 신부님께 많이 의지하는 그런 마음, 또 실제로 그렇게 서로 어우러지는 그런 모습으로서 함께 살았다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성모님을 참 사랑하는 신부님이셨습니다. 손에는 늘 묵주를 들고 다니셨고 성모동산에 앉아 계시는 모습을 자주 뵀었었는데 손에서 묵주가 떠나는 적이 없는 그런 기도하는 사제였었었고 또 성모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생각하는 그런 사제셨습니다. 신부님을 겪고 또 신부님을 추억해 볼 때 신부님의 그런 대인배의 모습, 정말 소심하게 뭐 이렇게 하신 적이 없거든요. 늘 큼직큼직하게 그리고 보다 넓고 깊게 보시려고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정말 그 대인배라는 말이 아, 이런 사람에게 어울리는 말이구나 생각합니다.
우리들 속에 여전히 살아계신 신부님, 때로는 로사리오 향 가득한 장미꽃처럼, 때로는 열매를 남기고 쓸쓸히 떠나는 나뭇잎처럼, 그리고 이제는 눈 덮인 고요 속의 침묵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그를 기억하여 우리는 무엇으로 세상을 밝힐 것인가?
성당에 이제 수녀님으로 옛날에 계셨다가 환속하셔갖고 성당 일을 보시는 최말지나 회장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아마 그 신부님이 신학을 이제 선택하는데 그 성소에 많은 이제 그 도움을 주셨고, 네 명의 친구가 같이 이제 있죠. 신부님하고 거의 성당 일을 이제 주보서부터 시작해서 그때 당시에는 아주 규모가 작은 그런 이제 공소 수준의 성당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예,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주축이 돼서 그 당시에 이제 학생들이 이제 모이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저하고 이제 원래는 이제 둘이 이제 신학교를 이제 원래 노동사제가 되자고, 그래서 이제 광산 쪽 촌으로 가서 노동사제를 되자고 이제 그 이덕환 신부님이 이제 수원의 수성고등학교에 이제 학생회장을 했고, 저는 이제 안양의 안양공고 학생회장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곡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그 성당 다니는 학생들이 굉장히 모범적으로 리더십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부모님들이 주변으로부터 많이 이제 그 성당을 많이 보내서, 그래서 학생들이 굉장히 그 당시에 아주 그 많은 그 학생들이 모여서 그 성당에 이제 그 학생회 활동들을 이제 했죠.
등치가 좋으니까 이제 담임 선생님이 조정을 시켜서 조정을 하신 거야. 그랬는데 엄마가 가서 이제 원서를 쓰는데 신학교를 간다고 쓰니까 안 된다고. 근데 그 담임 선생님이 천주교 신자였어요. 그래가지고 얘는 신부님에도 괜찮겠다고 이제 추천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옛날에 두부장사에서 우리들 키워서 엄마가 진짜 고생 굉장히 많이 우리들 키웠는데 그래도 공부 잘하는 자식 하나 있으니까 희망이라고 생각한 건데 그러니까 반대 많이 하셨는데 막 결사적으로 가겠다고 그러니까 엄마가 막 교육청에다 고발한다고 막 그러고 그랬어. 엄마가 되게 심하게 나왔어.
주님의 부르심에 망설임 없이 응답한 그. 신학생 때 그는 누구보다 활발했고 리더십이 강했다. 의왕 부곡성당 출신 첫 사제인 이덕환 신부님. 그는 진정 성당의 자랑이었고 희망이었다. 성소의 못자리가 터진 것을 누가 기뻐하지 않았을까? 사제의 푸른 꿈은 세상을 품고 양들을 품었다.
여기 지금 다 신학교고요, 여기는.
신학교 같아. 맞아.
네, 신학교입니다, 이거.
신학교 같아. 예, 신학교. 부곡의 최초로 신부님이 공소해서 되신 거예요.
김남주지겠님을
그래가지고 동네에서 소 잡고 저 카퍼레이드 동네를 다 다니면서 카퍼레이드 되고 그랬어요.
네.
그냥 이렇게
사제의 길. 첫 발걸음에 던져진 축하 세례. 부곡성당 신자들이 마련해준 카퍼레이드로 기쁨을 함께 나눴다.
영성신학을 더 깊이 공부하기 위해 로마로 유학을 떠났던 이덕환 신부님은 수원 가톨릭대학교의 교수가 부족하다는 소식을 듣고 곧바로 귀국했다. 그는 교수이기 이전에 신학생들의 아버지가 되길 소망했다. 때로는 넉넉하게, 때로는 엄하게 후학 양성에 여념이 없었는데.
교수 신부님들 방 앞에 이제 면담을 청하는 신학생들이 이렇게 이름을 적고 원하는 시간을 적는데, 이덕환 야고보 신부님 방 앞에 칠판에는, 스케줄표에는 면담을 기다리는 학생들이 아주 끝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이 서 있었습니다. 그래, 얼마나 힘드니 와라. 내가 오늘은 바쁘고 내일 7시에 신부님 그때 뭐 하셔야 되잖아요. 지금 이거보다 더 소중한 게 어딨어. 너 힘들다는데 와. 항상. 그래서 신부님은 아마 우리 제자들이 생각하기에 신부님의 개인 시간까지 저희가 다 이렇게 아사올 정도로 신부님께 죄송한 부분도 너무 큽니다.
학교에서 이덕환 신부님 굉장히 자상하시고 또 그 신학생들에게 굉장히 존경받으시고 또 이렇게 인기도 많으셨던 되게 좋으신 신부님이셨습니다. 근데 이제 또 한편 교수 신부님이시니까 그래도 이렇게 좀 엄하신 면도 있으셨어요. 저희 반 이제 영성신학 수업을 다 듣고 이제 과제물을 냈었는데, 신부님께서 그 과제물을 보시고서 꽤 많은 학생들을 다시 하라고 이렇게 하신 적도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또 엄하실 때는 또 이렇게 엄하셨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수원교구 분당 성루카성당. 이덕환 신부님의 땀과 눈물 그리고 소망을 담고 오늘도 우뚝 서 있다. 금곡동 성당은 유흥가가 밀집한 상가 건물에 새들어 있었기에 새 성전 건립부지 마련이 시급했다. 특히 이 신부님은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유해한 환경에 노출되는 것을 누구보다 가슴 아파했다. 신자들과 함께 쓰레기 더미로 뒤덮여 있던 성전 부지를 치우면서도 신명이 났고 성전 건립에 온 힘을 쏟으면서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누구보다 앞장섰다. 신자들이 염원을 담아 성당 기공시 첫삽을 떴고 더불어 성당의 일상 또한 바쁘게 흘러갔다.
신부님께서 여기 성전을 지으실 때도 같이 그냥 옷을 벗고 웃도리 벗고 그리고 그냥 맨발로 하셔가지고 같이 똑같이 신자들하고 같이 이제 하셨어요. 뭘 작업을 하시더라도. 먼저 들어가셨으니까. 그때 한번 비가 엄청 많이 왔었는데, 응? 여기 보면 시골창물이 있었다고. 거기 그냥 맨발로 들어가셔가지고 웃도리 벗고 그래가지고 그거 다 하시고 그랬어요. 그런 거 보고 참 대단하셨어요, 그분.
신축 중인 성당에서 첫 세례성사를 거행하는 등 기쁜 일도 많았지만 그러는 동안 이덕환 신부님의 병세는 깊어졌다. 신부님은 투병 중이지만 신자들의 축하 속에서 사제서품 25주년 은경축의 기쁨을 누리기도 했다.
돌아가실 무렵에 그 얘기를 하더라고, 날더러. 아니 그런 게 내가 신부가 돼서 후회한 적은 없지만 나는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서 이제 석 달밖에 못 산다 하고 할 때 아무도 얘기를 못 해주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뒤에 휠체어를 밀면서 어떡하지, 의사가 이렇게 말했는데 설마 뭐 가실 명은 아닐 것 같은데 이렇게 말을 돌려서 했더니 아니, 나는 사제로서 굉장히 자기 자신이 자부심을 가졌고 하나님 나라를 굉장히 기다린 사람이야. 그냥 하나님이 너무, 너무 원망스러워. 이렇게 너무 짧게 간다는 게 원망스럽다고 내가 얘기하니까 절대 그런 소리 하면 안 된다고 날더러 난 잘 살았다고. 근데 마음에 많이 여운이 남더라고 그 말에. 그래서 하나도 내 마음에 걸릴 것도 없고 나 잘 살다 간다고 그러셨어요.
사제는 결국 죽음이라는 것을 거룩하게 맞이하는 것이 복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느 경우에는 죽음을 준비하는 인간의 삶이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에 조금 아쉬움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청년 결백하게 때에 따라 또 개인적으로는 초라한 모습으로 느낄지 모르지만 사제적인 입장에서는 용감한 죽음을 맞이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laughs> 아마 그 주위에 있는 이덕환 신부를 사랑하는 많은 신자분들 마음이 아직까지도 아마 추모와 애도의 마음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느낌이라서 또 함께 공부를 하고 또 함께 사제생활을 한 친구 입장에서 고마운 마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님은 갔습니다. 신부님은 하느님의 집을 짓다 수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뒤로한 채 영원한 삶으로의 여행을 떠났습니다.
남겨진 우리에겐 여전히 살아 숨쉬는 삶의 향기. 그것은 또한 일상에서 영원으로 그 침묵의 향연에 대한 희망으로 남은 것. 한 줌의 기억과 그리움을 우리에게 남긴 채 온전히 주님의 사랑을 살다 가신 신부님. 2012년 6월 26일 52해 삶을 남기고 그가 떠난 빈자리엔 무심한 햇살만 가득 차고 우리 곁엔 그가 걸었던 아름다운 길만 남았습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구한 예수님 곁에서 신부님은 구원의 손짓으로 우리에게 향한다. 영원한 생명이라고. 이제 편히 쉬겠노라고.
미련의 성지를 제가 시간을 우리는
자주 가지 오빠가.
상관하면 가면 너무 슬퍼가지고 너무 불쌍하더라고. 우리 본당 신부님이 그러더라고. 이제 또 하나 보내주라고. 그것도 계속 안고 있는 거 안 좋으니까 이번 기회에 이제 보내주라고 그러더라고. 보낼 준비 돼 있었지.
벌써 신부님 돌아가신 지 일주기가 됐습니다. 정말 어떻게 1년이 갔는지 모를 정도로 시간이 빨리 지났네요. 신부님 계시는 동안 또 정말 행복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 주신 그런 모습들 또 기억하고 있습니다. 밀도 있게 살아라. 단 하루를 살더라도 밀도 있게 정말 집중해서 의미 있게 그렇게 살라는 그런 말씀 항상 기억에 두고 있고, 저한테는 처음이었고 또 제 마음속에 또 항상 남아 계시는 그런 신부님이시니까 신부님 그곳에서 정말 행복한 그런 하느님 품에서 행복한 그런 모습으로 계셨으면 좋겠고, 저희 후배 사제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신부님처럼 기다려줄 줄 아는 사제, 그리고 누가 찾아오든 언제나 반가워하는 마음으로 웃는 모습으로 신부님 늘 보여주셨던 손에 묵주를 들고 성모님 앞에서 기도하시는 그 모습을 저는 평생 간직하면서 신부님 닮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신부님 지켜봐 주시고 또 하늘나라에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신부님 사진 늘 보고 있거든요. 예, 잠잘 때마다 이렇게 뵙는데, 이 다음에 다시 뵐 때 부끄럽지 않게 신부님이 최고의 신부가 되라고 하셨는데 <laughs> 그 얘기 듣고 참 그랬었는데 꼭 그렇진 않더라도 그만한 노력 기울여서 이 다음 당신 뵀을 때 이렇게 부끄럽지 않은 그런 보좌 신부 또 후배 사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나중에 따라갈 때까지, 하늘에서 만날 때까지 여기서 좋은 일 많이 할 수 있도록 하늘에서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예수님 곁에 행복하고 평화롭게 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하늘나라에서 잘 계시죠. 금곡성당이 생전에 그 건축의 완성도를 못 보시고 돌아가신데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늘나라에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저 역시 곧 신부님 뒤를 따라서 갈 테니까 그 신부님과의 그 시간이 정말 아름답고 좋은 추억이 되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덕환아, 육신과 영이 부활한 인간으로서 조만간 멋지게 다시 한번 만나자. 그때는 영원한 만남이 될 거다. 오늘 이런 자리 이렇게 마련할 수 있었던 거 나는 주님의 섭리 안에 큰 감사 느끼고, 오늘이야 내가 정말 고별사.